예, 귀한 찬양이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사랑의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심하여 손으로 하는 일의 모든 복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도 따뜻해졌으니까 공감대 형성 문제를 아주 쉽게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공감대 형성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이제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은 어디에 나오는 말씀일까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또 기타. 음? 음? 성가대원들만 하면 <laughs> 일 번. 예. 틀리면 오늘 점심 없습니다. 음. 자, 맞습니다. 예, 마태복음에 나오는. 자, 그렇다면 성가대원들만 마태복음 몇 장 몇 절일까요? 오, 오늘 성가연습 끝나고 간식 추가합니다. 예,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그럼 이제 전체적으로 맞추는 문제입니다. 자, 요 구절 중에서 빠진 글자가 있습니다. 어떤 글자가 빠졌을까요? 다, 다. 오늘 전체 다 식사 제공하겠습니다. <laughs> 그 다가 빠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그럼 이 다의 의미가 무엇일까? 다 내게로 오라. 이방인들도 오라. 깡패 같은 자도 오라. 창녀 같은 자도 오라. 병든 자도 오라. 가난한 자도 오라. 낙심한 자도 오라. 다 대상을 초월하여 누구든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오면 내게 쉼을 얻겠다는 것입니다. 쉼을. 독일군이 영국 성공회 소속 교회를 이제 그 폭격을 해가지고 그 앞에 세워놨던 예수님 동상 팔이 떨어져 나갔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원래 동상 앞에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내가 너희를 쉬게 하라, 이 말씀이 이제 기록되어 있었는데 독일 교회 성도들이 가만히 생각을 볼 때, 아, 우리가 큰 잘못을 했나 보다. 그러면 우리가 영국으로 가가지고 저 성공회 교회 앞에 동상을 우리가 복구를 해줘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작업부대가 이렇게 간 거예요. 그 넘어진 것을 다 세워놓고 밑에 이제 뭐라고 글씨를 쓰려고 하다 보니까 마땅한 글씨가 없어. 그래서 뭐라고 할까 하다가 우리가 복구해가지고 세울 것이 아니라 손 없는 그 모습 그대로 그냥 세우자. 그리고 그 앞에다가 문구를 썼답니다. 뭐라고 썼는가 하면, 예수님은 팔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예수님 대신에 당신이 예수님 손 역할을 해야 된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는 다 눌린 자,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다 병든 모든 사람, 다 사회적으로 약자인 사람들을 친히 만져주시고 돌봐주시고 고쳐주시고 치료해주시고 예수님께 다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가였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대신하여 누군가가 그렇게 선한 사역을 해야 되는데 그 일을 누가 해야 된다는 말입니까? 내가, 내가, 내가. 예수님의 손을 대신하여 내가 예수님처럼 약자와 함께하며 보살피고 이런 일을 감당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예수님 손이 떨어진 모습 그대로 세워놓고 우리가 주님의 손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차원에서 그렇습니다. 성경에 보고 율법에 보게 되면 율법을 구분하여 분석을 하면 도덕법, 시민법, 의식법 이렇게 나누어요. 이 도덕법이 뭔가 하면은 이건 십계명을 말하는 것인데, 하나님과 사람 앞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나님과의 관계성, 대신 관계를 어떻게 할 것이며 사람과의 관계성, 대인 관계를 어떻게 할 것인가, 계명에 기록한 대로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며 사람의 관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걸 지키는 걸 도덕법이라고 합니다. 시민법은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범죄를 할 경우, 잘못했을 경우 너는 그 말씀의 규정에 의하여 처벌을 받는다. 어떻게 처벌을 받을 것인가에 대한 내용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배상하는 법에서부터 무슨 법에서부터 이게 이런 것을 시민법이라고 하는데 다른 말로 재판법 이렇게 표현합니다. 죄지은 인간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무슨 용서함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용서받는 길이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제사를 통하여 속죄함 받을 수 있고 속량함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의식법, 다른 말로 제사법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성경 전체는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바르게 살아야 되지만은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죄성을 가진 인간이기 때문에 잘 못 살아요. 범죄를 해요. 그 범죄한 모습 그대로 있다면 영원히 멸망이지만은 그곳에서 속량함 받고 속죄함 받고 회복할 수 있는 길, 바로 그것이 의식법, 제사법이라는 거예요. 그 제사법을 온전히 이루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은 온전한 제물이 되셨고 온전한 제사장이 되셨고 그래서 우리 모든 인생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 하면 바로 율법에 기록한 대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 도덕법에 대한 내용인데 본문 말씀 핵심은 사람들 속에, 사람들 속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공동체 속에, 공동체 속에 살아갈 때에 약자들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도우며 그렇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제시하는 사회적 약자가 누구일까? 성경은 그렇게 표현합니다. 가난한 자. 이 가난한 자의 개념은 돈이 없어 가난하기도 하지만은 내 육신을 가지고 내 스스로 무엇인가 일을 감당하기에 부족한 자를 가난한 자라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사회적인 약자입니다. 약자. 자, 오늘 한번 본문 말씀 볼까요? 자, 십구 절 말씀, 사회적인 약자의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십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렇습니다. 여기에 보게 되면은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 전체를 보게 되면 가난한 자, 고아, 과부, 나그네 이런 자들이 다 사회적인 약자라는 것입니다. 약자. 그러므로 네가 네 손을 가지고 이 자들을 위하여 무엇인가 베풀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많은 약자들을 위하여 보호해야 될 의무, 그것은 바로 권리가 아니라 명령이라는 거예요. 명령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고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히브리 사상을 본받아서 히브리인들은 이렇게 곡식을 벨 때에 다 베지 아니하고 밭 구퉁이 한 몫을 띄어서 이것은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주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고, 또 이삭이 떨어지면 그걸 줍지 않습니다. 누구를 위하여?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이렇게 줍는 것. 우리가 보통 우리 한국에도 그런 사상이 있는데 감을 다 따지 아니하고 남겨두는 걸 뭐라 그래요? 까치밥이라고 그래요. 까치밥. 그렇습니다. 이 까치밥. 여기 까, 늦가을 감 다 따지 아니하고 까치뿐만 아니라 날짐승들이 먹을 수 있도록 일부를 남겨놓는 거예요. 까치밥. 그리고 까치밥의 유래는 어떻게 해서 유래되었을까? 그랬더니 백제시대 겸익 스님이 아, 이게 까치들도 생물이고 보호를 받아야 될 존재다. 그러니까 사람과 동일하게 까치의 생명, 새들의 생명도 귀하게 여겨 그들에게 먹이를 좀 남겨두라. 그래서 이 사상을 가지고 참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설파를 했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까치밥의 유래가 되었다는 거예요. 굉장히 위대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그 사상이 이미 율법 사상이 다 나와 있다는 거예요. 이미 다 나와 있는 것을. 먼저 나온 게 가치가 있을까요? 후에 나온 게 가치가 있을까요? 먼저 나온 게 다 이미 다 나와 있어. 다 나와 있어. 우리 주님은 식물도 사랑하고 동물도 사랑하고 사람도 사랑하기 때문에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다 누가 먹이시는 거예요? 하나님 먹이시오. 들의 백합화를 보라. 다 하나님이 기르시고 다 입히시는 거예요. 하물며 너의 생명일까 보더니 우리 인생들의 생명도 주님 다 보호하셔요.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께서 생명을 사랑하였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사회적인 약자들에 대하여 생명을 보호하고 그들에게 도움을 주고 그렇게 될 권리가 아니라 반드시 의무로 명령으로 지켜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난한 자들의 예우에 대하여 전당물을 돌려주어라, 전당물을 돌려주어라. 여기서 전당물이라고 할 때는 그 당시에 가장 삶의 필수품으로 있었던 게 겉옷이에요. 겉옷. 왜 그런가 하면 이스라엘 지방 사람들은 겉옷이 꼭 필요했는데 더울 때는 더위를 가려주고 밤에는 추위를 가려주고, 이게 겉옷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이것을 전당 잡히면 더위도 피하지 못하고 추위도 피하지 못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만약에 전당 잡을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돌려주면 그 사람이 너무 고마워서 뭐 하게 되는가 하면 하나님께 복을 비는 거예요. 하나님, 저렇게 귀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저 사람에게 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면 그 복이 내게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한번 말씀 볼까요? 자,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십삼 절, 이 신명기 이십사 장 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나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전당물 돌려주라. 저 사람이 고마움을 느껴가지고 너를 위하여 축복하지 않겠느냐 이거예요. 학대하지 말라. 품삯을 미루지 말라. 만약에 네가 그 사람을 학대하고 품삯 미루고 다 임금 떼어먹고 그러면 그 사람이 뭐 하겠느냐 이거예요. 하나님께 호소하지 않겠느냐 이거예요. 그럼 그 하나님께 호소하는 그 소리를 듣고 그 일로 인하여 네가 어떻게 죄인, 죄인으로 낙인 찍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십사 절, 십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곤궁하고 가난한 형제든 너희 형제든지 네 땅 성문 안에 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며. 그렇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그럼 이제 아, 우리가 약자들에 대하여, 가난한 자들에 대하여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나면서부터 금수저로 자란 사람은요, 가난한 자들의 심정을 잘 몰라요. 왜? 하나 부족한 것 없이 자랐기 때문에. 가난의 고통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잘 몰라요. 없다고 하는 사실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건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 대하여 학대하지 말고 그 사람들에 대하여 참 위로하고 붙들어주고 도움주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런 사건과 관련되어서 우리 대한민국이 하, 경제가 어렵다 어렵다 그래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은 제가 어려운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의 모든 기업들이 다 일손이 모자라기 때문에 해외 근로자들이 다 드, 들어와요. 타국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대한민국에 돈 벌러 와요. 그래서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아졌는데 이 대한민국의 나쁜 업주들이 그 사람들에 대하여 학대하고 못 살게 굴고 임금 다 떼어먹고 그 사람들이 원한을 가지고 한국은 참 좋은 나라, 동방예의지국, 인정이 많은 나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왔는데 알고 보니 날마다 구박하고 날마다 학대하고 날마다 돈 떼어먹고 그 약점을 이용해가지고 그래 한다 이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될까요? 원한의 호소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이 나라의 경제를 회복시켜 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경제가 회복되고 싶으냐? 인권 회복해라. 약자들 무시하고 학대하고 괴롭히고 임금 다 착취하고 그래가지고 이 나라가 경제가 회복될 것 같으나 우리는 경제 회복, 회복 이전에 연약한 자들의 인권 회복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약자들을 도와야 되고 외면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감람나무 열매가 맺히거든 다 따지 말고 꼭대기 하나 나무까지 다 따려고 하지 마라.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남겨두라. 포도농사 짓다가 다 따가지 말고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남겨두라, 남겨두라. 여러분, 이런 차원의 생각을 해볼 때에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을 떠나서 이방 모압 땅에 가서 잘 살아보려고 했는데 돈 잃었지, 아들 잃었고 남편 잃었고 하나 없이 그냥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요. 예루살렘, 아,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요. 돌아왔더니 그 동네 사람들이 나오미에게 아유야, 네 나오미 아이가 나오미라고 불러. 그러니까 나오미가 마음이 괴로워. 그래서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라. 나를 뭐라고 불러달라? 마라라고 불러달라. 왜? 나오미는 기쁨의 연이라는 말이야. 기쁨이라는 말이야.
그 즐거움의 여인, 그런 차원에서 나오미라고 이름을 졌는데 이제는 돈 잃고 남편 잃고 자식 잃고 다 잃고 다 남은 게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즐거움의 여인이 아니야. 기쁨의 여인이 아니야. 그러니까 나를 이제부터 괴로움의 여인, 고통의 여인이라고 불러달라. 이렇게 괴로움의 모습을 안고 베들레헴으로 돌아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먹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며느리 룻이 시어머니와 함께 살아가기 위하여, 생업을 연장하기 위하여 무슨 일을 해요? 이삭 줍는 일을 해요. 만약에 농사할 때 그 주인이 이삭도 남김없이 싹 걷어가면은 룻과 같이 가난한 여인들이 뭘 먹고 살겠느냐고. 여러분, 룻이 이삭 줍는 일을 해요. 이삭 줍는 일을. 그리고 이삭 줍는 일을 할 때에 그때에 주인이 중간중간 무엇을 주는가 하면 간식을 줘. 간식을 줘. 근데 룻이 얼마나 착한 여인인지 진짜 효부야. 그래서 그 간식을 챙겨가지고 누구께 가지고 오는가 하면 누구께? 시어머니 가지고 와요. 이 얼마나 효부인가 하면은 룻이 시어머니에게 와가지고는, 이런 보통 사악한 며느리들은 시어머니랑 말 섞기 좋아해요, 안 해요? 말 섞는 것조차 싫어해. 근데 룻은 그날 있었던 일을 시어머니께 다 이야기해. 어머니, 오늘은 어느 어느 밭에 가서 어느 어느 무슨 일을 하고 무슨 일을 했는데 아, 참 이런 일도 있었고 저런 일도 있었고 그러니까 말동무도 되고 시어머니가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마음을 편하게 해드리니까. 그뿐만 아니라 어머니, 제가 오늘 일하는 그 밭에서 간식을 받았는데 그 간식을 좀 챙겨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간식 챙겨드려. 이런 효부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룻에게 복을 줄까요, 안 줄까요? 성경은 약속했거든요. 네 하는 착한 손, 그 손, 이 손을 하나님께 다 기억하셨다가 복 주신다고 약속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누구의 이름이 올라 있을까요? 룻의 이름이 올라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것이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이 신명기에 남겨두라. 곡식도 남겨두고 감람나무 열매도 남겨두고 포도 열매도 남겨두고, 이 말씀을 하기 사십 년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율법으로 주셨어요.
그리고 사십 년의 세월이 흘러가고 가나안 들어가기 전에 백성들을 전체 모아놓고 다시 한번 재강조한 거예요. 그러므로 신명기의 내용은 무엇인가 하면은 과거에 주셨던 그 말씀들을 다시 기억나게 하려고, 다시 새롭게 하려고 사십 년 후에 백성들에게 선포한 말씀이 신명기의 내용이에요. 그럼 이 본문 말씀 남겨두라, 다 곡식 베지 말고 남겨두라, 남겨두라, 이런 말씀이 그러면 어디에 나오는가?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 사십 년 전으로 다시 돌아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이 절, 내 손으로 직접 찾아보는 거예요. 자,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이 절. 자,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곡식을 벨 때에는 각 곡을 가지고 베지 말며 또한 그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하나님
그렇습니다. 바로 그거야. 사십 년 전 이미 말씀을 선포하고 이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광야 생활 다 끝난 다음에 이제 가나안 들어가기 직전에 모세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주신 말씀에 대하여 다시 기억하고 다시 마음을 새롭게 하고, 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새로운 삶을 살 때에도 이런 말씀대로 살아라 하는 차원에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는 이 말씀, 구약적인 말씀이지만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가 새 계명을 받은 자로, 새 언약을 받은 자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예수님처럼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손 역할을 우리가 대신해야 된다는 거예요. 선한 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들에게 보게 함을, 눌린 자에게 자유를 허락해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육적으로 눌린 자들이며 갇힌 자들이며 연약한 부분들이 많고 부족한 것들이 많은 존재들이에요. 그러므로 무엇인가 연약한 자들에게 한 가지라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중요해 볼 때 약자를 보호해야 될 이유가 무엇인가? 그렇습니다. 내가 약자를 보호해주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 약자가 나를 위하여 복을 비는 기도를 하지 않겠느냐 이거예요. 그렇습니다. 왜 우리는 약자를 보호해야 되는가? 그 약자가 억울함 때문에 호소를 하게 되면 내, 나 속에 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약자를 보호해야 될 것인가? 우리도 과거에 애굽에서 학대를 받으며 종살이를 하던 존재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구원해 주셨잖아요. 종되었던 자가 종되었던 자를 핍박하면 될까요? 안 되잖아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과거에 종이었기 때문에, 학대를 받았기 때문에 학대받는 자들, 종된 자들을 위로하고 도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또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가 이러한 것들을 다 내 앞에서 선한 일을 보이면 내 손이 하는 일에 내가 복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 볼까요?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십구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십구 절 시작. 내 손으로 하는 일의 모든 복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 내가 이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한 선한 손의 역할을 해야 되겠다. 이곳에서 착한 일, 저곳에서 착한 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선한 열매들을 맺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통하여 말씀을 주실 때 너희들이 삶을 통하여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가라, 맺어가라. 그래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우리에게 제시해 주었습니다. 자, 우리 한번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자, 사랑과 희락과 이렇게 박자를 맞춰가지고, 자, 시작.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아, 박자가 잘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럼 이제 한마디도 못하신 분들은 아, 요 성령의 열매 어디에 나온지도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대답할 거. 그리고 집에 가셔서 갈라디아서에 나오거든요. 글쎄요, 오 장에 나올 것인지 육 장에 나올 것인지 가서 한번 찾아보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주님께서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런 열매를 맺기를 원하고 계세요. 자, 다시 한번 한번 하겠습니다. 박자를 맞춰서 시작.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내 손이 선한 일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사람에게는 유익의 모습으로 나타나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사람에게 유익, 이 어느 교회의 평생 표어일까요?
아, 인평교회를 아시는구나. 아, 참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삶, 내 손이 복된 손이 되려고 하면은 선한 일을 해라, 선한 일을 해라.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하나님 앞과 사랑 앞에 선한 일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주시는 귀한 복들을 누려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허락하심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꼭 우리 심지에 새겨진 말씀 되었다가 삶의 효력으로 나타나 열매 거둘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부족합니다. 내 능력으로 부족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